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오늘 산속 골짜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산세가 아주 멋집니다. 저 밑에 보시면은 암자가 하나 보이는데 저곳에 아주 유명한 분이 살고 계십니다. 이 숲속의 바람이 너무 좋네요. 산중 안에다가 이렇게 큰 연못을 만들어 놨네요. 이 누가 산속에 이런 연못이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여기 물 바가지도 있고, 이게 물이 되게 깨끗해 보입니다. 아마 산에서 이거 내려오는 물이 그대로 여기 이제 흘러내리는 것 같아요. 여기는 뭐 항아리도 보이고, 이 촛대 향로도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무슨 기도하는 공간 같아요. 이 항아리 또 있네. 이거는 배인데 이 배도 갖다 놨네요. 이 우리나라 전통 배는 아니고 외국에서 타는 카누 모양 그런 배 같아요. 아마 이 카누 가지고 이 연못에 띄어 가지고 쓰는 것 같은데요. 이 바위도 한번 보세요. 이거 층층이 이렇게 쌓아놨네요. 야, 이 위쪽에는 펀펀한 게 여기서 딱 정자세 앉아가지고 저 밑에 산을 내려다 보니까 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이 돌계단도 다 만들어 놨네요. 저 소나무 밑에다가 한옥 건물이 한 채 있고 저 건너편에도 또 한 채 보이네요.
예, 안녕하세요. 정도령입니다.
저도 예전에 소문 듣고 찾아왔는데 예전에 방송도 타고 엄청 그 유명세를 타셨다고 하시던데요.
예. 예, 뭐, 조금 알려지긴 했는데, 별건 아니요.
예. 근데 이 주변에 돌아보니까 산세도 좋고 이 한옥집도 엄청 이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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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구경 좀 잠깐 시켜 주실래요?
예, 예, 가시죠.
예.
여기 들어와가 사신 지가 몇 년 되셨어요?
아, 98년도에 여기를 사고 99년도 들어왔으니까 이제 한 26년은 됐겠네.
예, 예, 예. 아이고야, 여기 계신 지도 오래 되셨네요.
예.
언론 보도에 제가 보니까 김대중 전 대통령하고 그 다음에 노무현 전 대통령 그 당선을 미리 예측을 해가지고 그때 엄청 유명세를 치루었던데요.
예. 예. 예, 예. 무당만신 하면은 그래도 어떤 시국이나 나라의 큰 인물들이 새롭게 이렇게 탄생하는 거를 보게 돼 있단 말이에요.
예,
선몽이나 이런 거. 그런 거는 이제 한민족, 그래서 왜 대통령 선거 치르고 나거나 이러면은 일반 사람들도 어떤 분이 된다는 거 꿈으로 봤다, 직감하는 이런 예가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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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랑 비슷한 예인데, 김대중 대통령님 같은 경우에도 그 당시에 이제 저는 직업상 먹고 사는 게 점쟁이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그 대통령 그 선거철이 다가와서 이제 예지가 온 거지.
예, 예. 음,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래도 주변 지인들이 언론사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지나가는 해프닝스러운 농담 속에 뭐 후보자가 몇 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그래서 아, 내가 본 바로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번에 당선이 되신다.
그렇죠. 예,
근데 많은 여파를 치울 것이다 했는데, 그래서 뭐 기사도 내보낸 걸로 알고, 그런데 그 이제 결론이 김대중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되셨단 말이에요, 당선이.
음, 예.
그래가지고 뭐 더블로 인지도가 올라간 사례뿐이 없는 거예요.
그것도 그렇지만은 미국의 그 카네기 홀 그 유명한 곳인데 그곳까지 가셔가 또 공연까지 하셨다면서요.
응. 예. 우리 한민족 문화를 세계로 알려라.
예, 예,
이게 막연하게 그런 영감이 내리는 바람에 제가 그 당시에 책을 쓰게 됐어요.
예. 아, 책까지 내셨어요?
예.
음,
그 당시에 이제 책을 한 권을 냈는데 그 책이 굉장히 잘 됐어요. 아마 지금 전국 도서관에 비치가 됐을 거예요.
예. 아, 그러시구나.
그 출판사마다 책을 출간을 하면은 그 5,000권인가를 전국 그 도서관에 비치하는 거를 나라에서 사주는 제도가 있나 봐요.
예, 예. 음,
그 출판사 사장이 해서 그래서 좀 알려졌단 말이에요, 책이.
혹시 책 제목이 어떻게 됩니까?
예. 대국의 큰 무당 정도령.
아, 대국의 큰 무당 정도령.
예. 근데 그거 지금 사기 어려운 것 같아.
아, 오래됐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출판사 사장이 망해가지고 <laughs> 그 유명한 출판사였어요, 그 당시에.
예. 문 닫았어요.
이게 이제 무당의 원조 고장이라 그러는 건데, 고가 이 북소리, 높을 고 하늘의 소리, 그리고 이 장이라서 징, 이게 넓을 장, 땅의 소리.
예. 고장. 예.
그리고 이게 원래는 지금 이거 화면 보시면 이제 심벌이라고 드럼 거 갖고 왔다는데 맞습니다.
예.
이게 원래 발화를 이렇게 치는 거, 우리나라 고유의 민속 악기. 발화인데 소리가 안 좋아서 제가 이 심벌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천지인의 소리를 내서 좋은 일이나 굳은 일이나 그 굿을 할 때 사용하는 악기가 되겠습니다.
이걸로 그럼 예전에 미국 가서 공연,
예, 카네기홀에 공연한 것도 딱 요거로 한 건데, 카네기 공연 갔을 때 이 고장 세트는 그 한인회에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어요.
예.
뉴욕 한인회에서.
예.
드리고 올 게 없어서 답례품으로 그 카네기홀에 출연 때 썼던 이 신고장 세팅을 그 협회에다가 기증하고 왔어요.
예.
그 답례품으로 드리고 와서 그때 공연했던 그거는 사진만 남아있는 겁니다.
안에 들어오니까 이거 한문 글씨가 많이 보이네요.
예, 예.
이 앞에 이런 거는 무슨 뜻입니까, 이게?
아, 요게 저 탑다란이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하늘로 가는 굿이나 큰 제사를 지낼 때, 지금은 이제 절에서도 많이 이런 행실을 하는데, 이 법문 중에 있는 뭐 10대 왕이라든가 그 뭐 염라대왕 이런 얘기는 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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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런 대왕님들 하늘궁에 계시는 분한테 가기 전에 이제 여기서 자손들이나 망자, 그러니까 조상님들 미리 익히고 가라고.
예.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시청 가려면 시장님 존함을 알고 가야 시장님 접견을 하듯이 그런 사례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조만간에 또 영화에도 나오신다면서요.
아, 예, 지금 구파부라고
예. 구파부.
그 한자 표시인데 그 영화 지금 제작 시나리오 단계 편집 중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여기서 촬영을 이제 세트장도 줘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의논을 하는 중이에요.
예.
제가 오늘 먼 곳까지 오셨으니까 또 구독자 여러분들 신필이라 해서 뭐 별말은 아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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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교 공부를 해서 학식으로 쓰지 않는 글을 신필이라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어떤 재주 기능이 하늘에서 온다 해서 이 글 쓰는 이 글귀 보시고 시청자분들 건강하시고 뭐 또 바라시는 살아가는데 도움되는 재물금전 대박나시라고 제가 차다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음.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붓글씨는 언제부터 쓰신 겁니까, 이게?
이거 한 11살 때 어느 날 기도에다가 계룡산에서 글이 내려온 거예요.
예. 아, 그러시구나.
별 뜻절도 없어요. 너무 빨리 써드리나? <laughs>
아니, 이 글씨 보니까 옛날에도 이 붓글씨 때문에도 그 엄청 또 그 유명하다는 소문도 얘기도 많이 들었거든요.
예, 제가 이게 배운 글이 아니고 어떤 예술적인 글이라고 또 힘이 있다 그래갖고 그 뉴욕 맨하탄 그 갤러리에서 개인전을 1회를 하고, 그 우리나라에서 말 많다는 도사들의 향연 집결지 인사동 그 갤러리에서 또 2회전 개인전 하고 3회전은 세종문화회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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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따로 또 여기에 관련된 책자도 또 내시고,
예. 예. 그래갖고 개인전 3회를 했습니다. 이게 아직 덜 말랐는데.
저는 잘 모르는데 이 한문 글씨체를 보니까 이 뭔가 아주 힘이 넘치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냥 보기만 해도 좋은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낙관이에요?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이건 전문 기술자가 만들어 주신 거고, 이건 제가 이제 산에 있는 나무로
예. 예. 예.
제가 직접 이제 한 거니까,
이런 낙관은 뭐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개인적인, 원래 산에 계시는 공부하는 분들은 다 자기가 자기 낙관을 만들지요.
예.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낙관이 여러 개네요.
예.
여기 무슨 액자 사진이 많이 보이네요.
예. 아, 요게 제가 2006년도
예. 예.
그 2월 6일 날 카네기 갈 때 카네기 측에서 만든 포스터.
예. 아,
그 여기 전화번호 주소가 그 카네기홀 주소거든요.
이 자료가 다 남아있네.
예, 그래 요 뒤에 배경으로 보이는 게 신필 전시 그 뉴욕에서 했던 거.
예.
그때 포스터 만드는데 자료 달라 그래가지고 그때 드렸더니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사진이 되게 멋지네요. 이쪽에도 사진이, 그때 당시 사진이 있어요.
예. 아, 그때 카네기홀 공연 장면 사진이 요거 여기 저기 서서 하는 거.
카네기홀. 아, 이쪽에.
예, 이 장면.
예.
그리고 카네기를 갔다 왔더니 남의 나라에서는 하고 우리나라에서 본국에서는 안 한다 그래갖고 대학로에서 한 달 동안 제가 공연을 소극장을 얻어서 했어요.
예. 예. 예.
그때 이제 이게 영화배우 최민수 씨, 저하고 친구인데 그때 이제 공연할 때 도와준다고 이제 오셔갖고 무대 올라와갖고 또 노래도 한 곡 하고.
근데 이분이, 그렇죠. 이게 아는 분, 예. 아, 예. 예. 근데 발이 상당히 넓으시네요.
아니 넓은 게 아니라 그냥 아는 거지 뭐.
그래요.
그 시대에는 그렇게 아는 거고.
예.
그렇습니다.
그럼 요즘 또 현직에서 계속 지금 활동하고 계세요?
아, 요즘은 저 같은 구시대 언어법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듣기가 안 좋아서 저는 뒷전에서 그냥 허드렛 일 거들고, 지금 현재는 이 여기 보이는 두 분의 제자님들이 유튜브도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저보다는 부드럽고 싹싹하게 생겼으니까 이분들이 점을 봐서 밥을 얻어먹고 사는 형편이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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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아, 예. 아이고. 그럼 요즘 또 여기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워낙에 또 유명하시고 알려지신 분이라 지금도 많이들 오시죠.
예.
근데 오셔도 거의 안 뵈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헛걸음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죠. 네.
저는 진짜 운이 너무 좋은 거네요.
네, 오늘도 자칫하면 못 볼 뻔했습니다. <laughs>
영상 여태까지 보신 시청자 여러분, 혹시라도 이 천등산 박달재 넘어가실 때 예전에는 울고 넘었다는데 요즘에는 기운이 좋아서 웃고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도당에 찾아주셔서 건강하시고 좋은 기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좋은 기운 받고 박달재 넘어갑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